중소벤처기업부와 금융감독원은 경영위기에 처한 중소기업의 재기와 구조조정을 지원하기 위한 업무협약을 지난 삼 일 체결했습니다. 경영위기 중소기업 재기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식이 금융감독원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그 창업부터 성장, 뭐 발달하는 과정에서 계속 자금이 배정되고 그것이 계속 실패와 성공을 거듭 나가면서 또 새로운 그 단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 경제에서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신 관계기관 여러분들이 같이 합쳐서 중소기업의 새로운 발전과 재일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마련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한다는 데에서 또 특히 업무 협약을 한다는 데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은 채권은행 중심의 상시 구조조정은 금감원이, 경영위기 중소기업에 대해 재기 지원하는 사업은 중기부가 각각 독자적으로 수행했는데 정책 연계와 협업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이날 업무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어, 협약식에 같이 참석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정부에서는 어제 그 혁신 창업 성장 생태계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만은 그 기술 가지고 있는 숙련된 그 고급 인력들이 창업시장에 뛰어들고, 그다음에 그 인재들이 성장할 수 있, 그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뭐 어제 뭐 삼십 조 플러스 알파 뭐 펀드도 발표를 했습니다만은 그 융자에서 이제 투자 중심으로 이제 정책 방향을 전환을 하고, 그러한 기업들이 성공해서 그 회수를 해서 이제 재투자할 수 있는 하나의 트랙을 만들고, 또 실패하더라도 다시 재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그 정책 방향을 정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협약을 통해 가지고 좀 어려운 기업들, 또 실패했더라도 다시 재도전하는 기업들이 은행권이라든지 정책금융기관이라든지 정부의 충분한 지원을 받아서 다시 성장할 수 있는 그 발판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중소벤처기업부는 앞으로 경영위기 기업을 선별해 경쟁력 있는 기업이 정상화되도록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